안녕하세요. 두바퀴로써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자막 없이 갈게요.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제 표정을 잘 봐주세요. 지금 석문방조제를 출발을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 점점 이제 제 표정이 일그러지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어요. 어, 지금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이날 이십 킬로미터를 짧고 굵게 달렸는데요. 표정이 점점, 점점 힘들어져. <laughs> 잘 봐주세요. 아니 그냥 갤러리를 정리하다가 내, 제 표정이 너무 웃긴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어, 그냥 이렇게 한번 업로드를, 어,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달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업로드를 하게 되었어요. 점점 힘들어지죠. 표정에서 나오고 있죠. 지금 제가 이렇게 피만 빤 게 아니라 같이 선두 로테이션을 돌렸기 때문에 더 지금 제가 힘든데요. 여러분들 아시죠? 뒤에서 피만 빠는 거와 선두 로테이션으로 가는 거와는 완전 진짜 천지 차이인데, 아, 인사를 하네요. <laughs> 땅바닥에. <laughs> 아, 정말 힘들었어요. 힘들었어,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 어, 다시 이야기를 이어나가 볼게요. 여기가 이제 석문방조제인데, 어, 오고 가고 오면 십 킬로미터, 갈 때 십 킬로미터 해서 총 이십 킬로미터예요. 십 킬로미터의 풀 영상은 제가 따로 이제 지난번에 업로드를 했었는데 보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 영상을 보시려면 위에 아이카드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동계 시즌이 끝나고 이제 로라만 타다가 필드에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필드에 적응하면서 심박을 올려주는 거를 목표로 두고 이제 함께 어, 평일 운동에 이제 한 코치와 함께 이제 달리는 그런 모습인데요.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써니의 표정이 일그러지는 그런 모습을 아까 앞, 앞전에도 보셨죠? <laughs> 이때 이제 제가 최고대 이제 심박은 이제 각자 다르긴 한데 최, 최대 심박은 제가 한 백팔십 정도 되거든요. 이날 백팔십이를 찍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뒤에서 피만 빠는 것이 아니라 서로 로테이션을 돌렸어요. 앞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선두와 또 선두 로테이션을 하는 것과 뒤에서 그냥 피만 빠는 거는 정말 천지 차이라고. 그래서 항상 이제 저희들이 실력을 향상시키려면 선두도 서봐야 하고 로테이션도 돌면서 선두 로테이션을 돌면서 선두도 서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고속주행, 고속주행이거든요. 이럴 때 그냥 무작정 달리는 게 아니고요. 페달링을 생각하면서 달리는데 cadence 훈련을 여러분들 하고 계시나요? 자전거 사이클 기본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서-, 솔직히 저도 그냥 진짜 아마추어 동호인이고 잘 알지 못하지만 저는 이제 지금 뭐 자전거 탄 지가 거의 구 년 차이긴 하지만 로드 사이클 타면서 cadence 훈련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맨날 늘 동계 때마다 cadence 훈련 뭐 백에서 백이십 알피엠을 이제 한 거리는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로라로 그렇게 이제 동계 때마다 꾸준하게 cadence 훈련을 해왔고요. 물론 초반부터 그렇게 욕심부린 건 아니고요. 구십 알피엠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올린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아직 cadence가 잘 안 된다 하시면 cadence가 되게 중요해요. 물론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것보다 유튜브에서 왜 cadence가 중요한지 그런 설명을 되게 잘 해놓은 그런 영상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런 영상들을 참고하시고 정말 사이클의 기본은 cadence라는 거, 그리고 이제 물론 자세도 중요하고 이 자전거라는 게 배울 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속도 빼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진짜 기본에 충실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사이클을 잘 탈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유튜, 그러니까 연습만이 답이에요. 우리가 솔직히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어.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이거를 실천을 하지 않으면 내 거가 안 되거든요. 몸으로 실천하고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내 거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기본은 일단은 cadence가 돼야 돼요. cadence가 돼야지 이런 고속주행에서도 어, 힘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십 킬로미터를 유지하면서 꾸준히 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진짜 사실 힘들거든요. 그런데 만약 진짜 cadence가 안 된다 그러면 이거 유지 되게 갈 수 있을까요? 끝까지? 힘으로는 갈 수 있긴 하겠죠. 근데 진짜 거리가 늘어난다 그러면 거리가 늘어난다 그러면 과연 힘으로만 가시는 분들은 과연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요? cadence로 가는 사람을 이 파워로만 가는 사람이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어, 어떤 이제 국대 선수가 그랬는데 파워는 cadence를 이길 수 없다? 그런 <laughs> 유튜브 그 제가 어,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정말 되게 공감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고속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날도 진짜 꾸준하게 사십오 이상을 유지하면서 달렸거든요. 사십사 뭐 그 이상으로 유지하면서 달렸는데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게 진짜 조금씩 그 기본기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지, 절대 이거 평지지만 평지가 더 어려운 거 아세요 혹시? 어, 쉽지 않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제 표정이 이런 표정이 나오잖아요. 지금 너무 힘들어서 진짜. 그리고 이제 거의 피니시 지점에 거의 다 와가는데 어, 진짜 진짜 이제 더 힘들어지더라고. <laughs> 너무너무 힘들어져. 그래서 악착같이 정말 붙으려고 했긴 했는데 결국은, 결국은 어, 흐르고 맙니다. 제가 이 흐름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솔직히 지난번 풀영상에는 이 흐름 모습이 안 들어갔거든. <laughs> 그래서 제가 막판에 한 삼백 미터 남겨두고 결국은 아, 참아내지 못하고 흘러버렸어요. 음, 흘렀어. 그리고 목이 너무 아프더라고. 바람이 목구멍을 타고 들어가니까 아, 물도 못 마시고 그랬더니 목이 진짜 갈라지는 것 같았어요. 정말 힘들더라고. 어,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인사를 땅에 하-, 열심히 인사를 하면서 피니쉬를 들어왔습니다. <laughs> 그랬어요. 케이던스예요. 케이던스. 기본은.